안녕.
근데 내가 좀 생각을 해봤는데 전라도 사람이어서 이게 좀 괜찮은 것 같아. 사투리가 귀엽게 나오더라. 졸라 메리트.
음.
아니야, 서울 사람들이 들으면 다 귀엽다 그래.
저희 지금 장 보러 왔습니다. 히라가 술을 훔쳤습니다. 여기서 훔친 거 아니고요. <laughs> 말을 해야지 어디서 훔쳤는지.
좀 안 와본 티나지? 이런, 이런 거 못한단 말이야. 이런 거 왕자처럼 잘한 네가 하라고. 밥 먹을 수 있어, 얘들아. 그랬어? 고마워. 자, 가자, 먹자. 이건 이대로 거둔다. 촬영 감독님이 만족이라면이야.
야, 이거 하나는 어- 뭐야?
이거면 안 되지. 근데 이, 이건 안 되지. 야, 한 장이 없어.
이렇게.
어디 누구한테 두 개씩 올라가 있는 거 아니야? 소연이가 제일 먼저 떴는데 이거 한 장 건져 먹었지. <laughs> 니 한 장 건져 먹었지. 어디 봐봐.
저희 초밥 샀는데 없어요.
하나가 없어요. 싫어? 이거 소비자 보호센터에 이거 진짜 말해야 되는 문제인데. 닮았어, 소연아? 나 그거 진짜 미스테리야.
나 영자 보면서 맨날 그 생각했어.
야, 나 찾았어. 얘 이거네.
뭐야? 뭐요?
짱 맞네. <laughs>
촬영 감독님이 만족이라면이야.
이거 하나는 어- 뭐야?
다시 다시.
Give it to me.
고추가 맛있어.
음. 야, 이거 그냥 맛살이네, 이건.
음, 연어가 살살 녹아. <laughs> 아니, 저.
야외 치우고 안으로 들어와서 술방 계속 할게요. 두 번째 라운드는 레코드판이라는 게임인데요. 음, 레코드판, 레코드판 이렇게 해서 사회자가 예를 들어 뭐 백지영이라고 했을 때 어, 백지영의 노래를 먼저 자기 닉네임을 외치고 말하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입니다.
백지영!
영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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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 맞은 것처럼
땡!
눈물이
음이탈, 음이탈, 음이탈 땡!
아니 아니 아니. 총 맞은 것처럼 눈물이 자꾸 흘러.
띵.
뭐 제일 싫어.
이거 진짜 많아, 진짜.
마셔. 나 세 잔 마셨다고.
오래 걸려도 봐줘.
아무 말도 못해요.
흑기야! 흑기야!
거절하면 두 잔!
거절하면 두 잔! 거절하면 두 잔! 두 잔 먹고 싶어?
흑기년 너. 아니, 아니, 아니.
싸이!
영자! I love it! I love it! 싸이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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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 강남스타일!
오케이! 오케이! 라
술이 들어간다 이런 걸로 해줘.
쭉! 술이 들어간다. 쭉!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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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
쭉쭉쭉쭉쭉쭉쭉쭉.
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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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콸.
콸콸콸.
언제까지 오가스.
최신곡으로, 최신곡으로 댄스, 댄스로 가주세요. 진짜 이번엔 진짜 이번에는 마시고 싶지 않아요.
나 이거 몰.
영자!
음. 오 더하기 오는 구구.
영자!
소봉!
펜타곤의 청개구리!
딩동댕!
아, 빨리 좀 마셔. 빨리 좀 마셔.
춤춰.
노란 나 그 누구의 말도 안 듣고 나를 따라해봐. Alright, alright. 한 번 더 따라해봐. 개굴 개굴 개구리 노래를 한다.
노래를 한다.
개굴 개굴 굴러가 박힌 돌 뺀다. 살다 보면 착한 놈 많이 그런 놈들 다
리.
아무렇게나
마지막 게임 스탑! 성공! 더원 사랑아!
땡.
네? 성공! 미친 거니!
딩동댕!
<laughs> 난 바...
거북선 너 알지? 다 취했다고 인사해줘.
잘 꾸이유.
잘 거예요.
음. 아.